실험이 아주 잘 되고 있어. 난 후바부바야. 분홍색은 모든 것이 좋아. 너희들은 뭐야? 난 까만 오레오. 고급스러운 색이지. 가장 좋은 색은 당연히 파란색이야. M&M 색이잖아. 와, 정말 멋지다. 우와, 이럴 수가. 시작됐어. 나도. 이게 뭐야? 안 돼. 엄마야, 무슨 일이지? 실험을 하고 싶어요? 이건 Multi DO의 분홍색, 검정색, 그리고 파란색 음식 챌린지입니다. 와, 케이크 정말 예쁘다. 맞아. 어? 난 배가 고팠어. 나도. 이게 무슨 냄새야? 이상한 냄새네. 끔찍해. 미안해. 너부터 시작해. 뭐? 너희들 먼저 시작해. 안 돼. 어서. 좋아. 너희들이 원한다면 그렇게 할게. 먹어볼게. 괜찮은 것 같네. 한 조각 자르자. 너무 냄새가 나. 하지만 난 이걸 먹어야겠지? 칼은 버려도 돼. 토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우, 생선과 양파가 있어. 정말 끔찍해. 이건 내 능력 이상이야. 오, 안 돼. 제시, 넌 괜찮아? 내가 구해줄게. 잘 가. 냄새나는 케이크. 넌 저리 가. 고생했어. 고마워. 천만에. 이제 내 케이크를 먹을 차례야. 맛있게 보인다. 이 볼부터 시작해야지. 오, 볼 정말 멋져. 맛도 좋아. 끝내주네. 오, 초콜릿도 있는데? 왜 내가 바로 발견하지 못했지? 너무 맛있어. 정말 달콤한데? 이게 제대로 된 거야. 너무 마음에 들어. 좋아. 이제 케이크를 먹어봐야지. 이건 분명 더 맛있을 거라고. 내 말이 맞으면 좋겠어. 이건 너무 좋아. 이리 와, 내 케이크. 이런. 얘, 누가 내 마지막 케이크 조각을 가져갔어? 난 아니야. 내 착각일 거야. 착각이라고? 지금 확인해보자. 잡았어. <laughs> 그래, 내가 먹었네. 맛있다. 이 도두가. 그렇다면 먹어. 정말 맛있었어. 너희들 끝났니? 드디어 내가 먹을 차례야. 안녕, 친구야.
나도 빼빼로를 먹고 싶어. 딸기와 같이. 오, 이거지. 끝내준다. 만약에 이렇게 한다면 어떨까? 크림을 모아서 먹어볼게. 끝내준다. 마음에 들어. 난 케이크 통째로 있어서 다행이야. 조금씩 먹을 거야. 오래 먹을 수 있도록. 맛있어. 내가 참을 수 없어. 지금 케이크를 주변을 모두 다듬어 동그랗게 만들기만 하면 돼. 조금만 기다려. 조금만 더. 거의 끝났어. 조심해. 너 혼자가 아니야. 이제 아주 좋아. 하하, 정말 멋지네. 너희들 왜 그래? 네가 묻고 있는 거야? 실수였어. 먹고 싶어? 잘 알잖아. 분홍색 컵케이크야. 정말 귀엽다. 너무 사랑스러워. 난 쿠키와 초콜릿이 올려진 검정색 칵테일이야. 멋진데? 나에게 뭐가 있는지 너희는 아직 못 봤지? 이건 하기와기 모양의 쿠키야. 우와, 이건 정말 멋져 보인다. 안녕, 어떻게 지내? 친하게 지내자. 이런, 정말 달콤하다. 이걸 먹고 싶어. 미안해, 친구야. 너 너무 맛있어. 난 정말 운이 좋아. 멈출 수가 없어. 너무 맛있다. 내 인생 최고의 맛이야. 아, 나를 좀 봐. 재미있지만 이상해. 난 마음에 들었어. 내 케이크를 좋아하지 않을 수 없어. 먹어보고 싶어 참을 수가 없네. 냄새가 정말 끝내준다. 우와, 정말 부드러워. 초콜릿을 먹어보자. 그래, 이거야. 크림도 되게 맛있어. 나도 먹어보고 싶어. 오, 뭐래 하는 거야? 랄랄라. 안녕, 날 먹고 싶은 거야? 당연하지. 나도 먹고 싶어. 오, 네가 내 손가락을 물었어. 놔. 정말 맛있네. 끝내주는 컵케이크야. 오, 미안해. 나 정말 아팠어. 자, 난 컵케이크 하나 더 남아있어. 이건 나 혼자 즐길 거야. 아주 좋아. 이제 내 차례네. 이 칵테일이 눈덩이처럼 보여.
오, 우리가 닮았어? 난 이렇게 재치가 있지. 안녕, 친구야. 나쁘지 않네. 오, 재미있다. 오, 이해가 안 되네. 이제 먹어봐야겠어. 이렇게 찍어 먹으면 더 맛있을 거야. 오, 끝내줘. 뭐야? 이리 줘. 이건 내 칵테일이잖아. 정말 너 이해 안 되는 행동을 하는구나. 안 돼. 누가 이런 거야? 뭐야, 너희들 왜 이래? 미친 거야? 그건 제시야. 아니야, 쌤이야. 이럴 수가. 분홍색 추파춥스 껌이네. 좋았어. <laughs> 난 하늘색이야. 멋지다. 검정색 후바부바? 멋진 선물이야. 아주 좋은 라운드야. 얘들아, 내가 시작해도 반대하지 않겠지? 오, 그래. 이건 내가 오랫동안 먹고 싶었던 거야. 놀라워. 전부 다 먹어야지. 훨씬 더 맛있어. 야, 쌤, 조심해. 아프잖아. 나에게 생각이 있어. 깜짝 선물이야. 밤? 야, 뭐였어? 내 얼굴 온통 껌이 붙어버렸네. 재미있었어. 좋아, 이제 내 차례야. 냄새 좋다. 분홍색 껌이 어쨌든 검정색보다 더 멋져. 더 달콤하고. 이것 봐, 나도 이렇게 할 수 있어. 어때? 괜찮아. 난 지혜자야. 오, 좋아. 이건 어때? 멋져. 짜잔! <laughs> 이건 멋지네. 웃겨. 놀리지 마. 웃기지 않아. 어허, 이제 끝낼 시간이야. 한 번 더 해볼까? 더 커져라. 오, 안 되네. 웃지 말고.
Wow.
드디어 내 차례인가? 안녕, 하늘색 가루. 이건 뭐래요? 우와, 생각지도 못했네. 먹어보자. 오, 너무 셔. 신 거 좋아하는데? 더 많을수록 더 좋아. 오, 그럴 수도 있어. 모두가 풍선을 불었으니 나도 불고 싶어. 우후, 정말 대단해. 가루가 아직도 남아있어. 한꺼번에 다 먹을 거야.
이런, 내가 지금. 에취. 오, 안 돼. 재채기 할 것 같아. 안 되는데. 휴, 지나갔어. 오, 안 돼. 하하, 멋진 풍선이야, 제시. 와, 분홍색 팝콘이야. 맛있겠다. 난 파란색 칩스야. 안에 뭐가 있는지 생각하기도 두려워. 잠깐 그냥 두자. 난 기다리지 않을 거야. 시작해볼래. 늘 이런 걸 먹고 싶었지. 이 포장지 열려라? 왜 이렇게 안 열려? 안 돼. 이렇게 됐어. 좋아. 칩스가 또 있네. 오, 끝내주네. 너무 좋아. 이걸 모두 모아야겠어. 이제 좋아. 누가 뭐라고 해도 파란색 음식이 최고야. 직접 먹어보세요. 파란색 음식이 가장 맛있다고. 냠. 내 손이 왜 이렇게 된 거야? <laughs> 멋지네. 누군지 정신없는 것 같다. 너희들 왜 웃는 거야? 오, 이런, 이게 뭐야? 혀 좀 봐. 실망하지 마. 괜찮아. 내 팝콘은 어떤지 볼까? 이런 분홍색이야. 그렇다면 맛있을 거야. 맛이 정말 대단한데 말이 필요 없어. 전부 한꺼번에 먹고 싶어. 정신이 없어. 오, 완벽해. 정말 퍼펙트한 맛이야. 아직도 가득 있어서 다행이야. 냠냠냠냠. 야, 소피. 좋아, 다 먹지 않을래. 이건 다 먹을래? 아주 좋아. 자, 끝났어. 또 어딨지? 여기 있네. 이것도 다 먹어야지. 드디어 없네. 엄마야. 너무 끔찍하지 않으면 좋겠어. 용기를 내봐야지. 검정 스키즈를 먹으면 빨리 죽을 거야. 어우, 끔찍해. 아직은 그렇게 나쁘지 않은데? 오, 아니야. 안 돼. 시작됐어. 매워. 불꽃을 봐. 나에게 생각이 있어. 무슨 생각인지 알겠어? 팝콘을 만들 시간이야. 해볼게.
짜잔! 멋진 생각이지 않아? 휴, 꺼졌어. 내 팝콘이 만들어졌어. 고마워, 쌤. 정말 강렬했어. 하지만 재미없다고. 멀티두에는 생각지 못한 일들이 많이 일어나요. 영상을 찍을 때도 그렇고요. 영상이 마음에 들었기를 바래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다시 만날 때까지 안녕.